이거는 나무 뿌리하고 비슷한 모양이네. 내가 자주 찍는 나무 뿌리가 있죠? 그 녀석하고 많이 닮은 것 같아. 와, 너무 예쁘다. 오늘 물도 많이 빠져가지고 계속 물 안 빠질 때만 왔다가 가고 그랬는데 물이 많이 빠졌네 오늘. 운이 좋은 거예요. 하지만 나무 뿌리하고 다른 점, 나무 뿌리는 볼 게 없어요. 얘는 근데 볼 게 많이 숨어 있네.